국토교통부에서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는 곳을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하여 공고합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분양권을 양도하는 경우에 양도세를 계산하여 보죠. 아파트를 청약하여 당첨되었습니다. 계약금 일억, 중도금 삼억, 잔금 이억을 납부하는 것으로 가정합니다. 계약금 일억과 중도금 이억을 납부한 상태에서 프리미엄, 보통 P라고 하죠. P가 일억 원이 붙어서 사억 원의 분양권을 양도하는 경우를 가정하겠습니다. 계약금과 중도금과 P를 합하여 사억 원의 양도를 하는 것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죠. 양도가액은 사억 원이 되는 것입니다. 취득가액은 계약금과 중도금을 납부한 금액으로서 삼억 원이 됩니다. 중개수수료가 오백만 원이 들었다고 칩시다. 양도차익은 사억 원을 받은 금액에서 계약금, 중도금, 수수료를 차감한 금액이 됩니다. 기본 공제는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합니다. 기본 공제를 차감하면 과세 표준이 됩니다. 조정대상지역 내 분양권을 양도하는 경우에 보유기간과 상관없이 오십 퍼센트 단일 세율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과세표준에 단일 세율 오십 퍼센트를 곱하면 양도소득세는 사천육백이십오만 원이 됩니다. 지방소득세는 십 퍼센트인 사백육십이만 오천 원이 됩니다. 납부할 세금의 합계액은 오천팔십칠만 오천 원이 됩니다.